교보문고에 가면 입구에 항상 발견되는 하나의 문구가 있습니다. 다 기억하시죠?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굉장히 좋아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좋아하냐면 이 한마디 문구에 따라서 아주 의미 있는 적용, 응용이라고 하죠. 적용을 많이 할 수 있겠더라고요. 어떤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맥주가 아니고요. 예, 맥추입니다. <laughs> 맥추 감사주일인데 맥추 감사주일의 핵심 주제는 뭡니까? 바로 감사가 아닙니까? 그렇다면 교보문고에 있는 그 문구에 그 책 대신에 감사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생각해 보니까 되게 의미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이어서 성도는 감사를 고백하고 감사는 성도의 행복한 삶을 만들어간다. 어떻습니까? 예, 동의하지 않습니까? 예, 재청해도 괜찮겠습니까? <laughs> 예, 성도는 감사를 고백하고 고백된 감사는 성도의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마음속에 새기시고 감사 어떻게 기억하십시오. 고백한 감사가 여러분의 내일의 삶을 만들어간다는 사실을 그렇게 생각하니까 하지 않을래야 하지 않을 수 없겠죠. 한번 해볼까요? 성도는 감사를 고백하고 고백된 감사는 나의 내일을 책임진다. 예, 오늘 불만을 토로하면요, 내일의 삶은 불평이 될 겁니다. 그러나 오늘 감사를 고백하면 여러분의 내일의 삶은 감사와 행복으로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힘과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감사를 받으시고 그 감사를 열매 맺게 하시는데 언제 맺는다고요? 바로 우리의 미래에 맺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피땀을 흘릴지라도 총포가 쏘아지는 그 현장 속에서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이 순간 환경 때문에 나의 모든 마음과 삶 속에서 비명소리와 좌절과 불만만 있다면 내일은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럴지라도 현실 안에서 이 모든 것을 능히 극복해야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신뢰함으로 감사를 심어갈 때 그 감사가 우리 내일의 참담함을 오히려 희망과 소망으로 바꾸어 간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하루 그 감사함을 참지 마시고, 저 보니까 재채기를 참을래야 참을 수 없는 존재가 되더라고요. 재채기를 참지 못하듯이 여러분의 감사도 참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왕창 쏟아내는 행복한 맥추 감사주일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책은 아무나 씁니까? 교보문고 그 문구 하나도 감동이 안 옵니다. 예, 저는요, 그 책을 못 써냅니다. 감사는 아무나 합니까? 감사할 꼬리가 있어야 감사할 게 아닙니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 말도 맞습니다. 책은 아무나 쓰지 못하고요, 감사도 쉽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믿는 게 아닙니까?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예배드리며 은혜를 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 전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손 들고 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항복한다는 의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항복합니다. 투항합니다. 더 이상 나에게는요, 꺼낼 만한 힘이 없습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나의 참담한 인생 속에 오시어서 바꾸어 주시옵소서. 나는 반전을 바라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나의 유일한 소망이신 예수님이여, 어서 오시어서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고 인생을 주님 뜻대로 빚어가 주시옵소서. 그렇기 때문에 믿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실력 타령하지 마시고 환경이 준비되지 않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아직 하나님 앞에 들려진 두 손이 없어서 감사가 안 나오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천부여 의지 없어서 두 손 들고 나옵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주님 의지하오니 주님의 힘으로 우리 인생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와 같은 간절한 소망으로 안 될 때 더 한 번 나와 예배하고, 안 될 때 더 한 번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고, 기도도 안 된다면 두 손 들고 서서 주여 삼창하며 하나님 앞에 불같이 외치는 은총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자리에 하나님이 왜 감사의 인생으로 만들어가지 않겠습니까? 하지 않았는데 안 된다고 불평하지 마시고, 하고 난 이후에도 안 된다면 여러분 저를 찾으십시오. <laughs> 제가 책임질 건 아니겠지만 하나님 앞에 저도 한번 항소해 보려고 합니다. 왜 안 됩니까? 저분은 저렇게 열심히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불을 토하는 기도하시는데 왜 안 되는 겁니까? 주님, 저를 보고라서도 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까지 합시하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좀 움직이지 않을까요? 여러분, 해보시고 안 된다 얘기하십시오. 하지 않고 아무런 감동도 바친 적이 없는데 하나님 앞에 안 된다고 여러분 시비 걸지 마시고요. 감사는요, 시비 걸 때 오는 게 아니라 감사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과 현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쏟아 부을 때 비로소 맺어지는 은총이요 열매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오늘 본문 보니까 똑같이 우리가 가진 고민 하나, 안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행복해집니까? 어떻게 감사를 만들어냅니까? 그와 같은 질문이 있는데요. 다 읽지는 않고 다 강해는 할 수 없습니다. 이부 순서가 있기 때문에. 다 잘 아시죠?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은 핵심이 뭡니까? 제목이 뭡니까? 오병이어의 기적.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 참 좋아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의 간증이 있길 바랍니다. 근데 이 간증이 맨 땅에서 만들어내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 간증이 만들어내진 배경은요, 여러모로 인생으로서는 도무지 감당하지 못할 한계적인 순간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보니까 오병이어라는 한 폭의 그림을 연상해 볼 때 나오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그 중심에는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림 한편에는 누가 계실까요? 배고파서 지금 뭔가는 먹어야만 눈빛이 초롱초롱해질 만한 수많은 무리들이 있는 거고, 한편에는 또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너희들이 가서 저 사람을 먹이라고 했는데 그 한마디 말 때문에 근심 걱정이 가득한 제자들이 있습니다. 또 한편에 누가 있습니까? 어린아이 하나. 오늘 본문 보니까 안드레 아저씨가 어떻게 어린아이 도시락을 가져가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희 집에 아이 3명 있는데요, 걔들의 손에 들어간 거 다시 가져오기엔 되게 힘들더라고요. 절대 주지 않습니다. <laughs> 근데 그 당시면 어린아이에게 도시락 하나는요, 생명줄과 같은 건데 어떻게 하여서 안드레 아저씨에게 주었을까? 빼앗았을까? 아이, 어떻게 예수님 제자가 빼앗습니까? 설득했을까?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아이는 안드레 아저씨에게 본인이 먹으려고 준비했던 작은 도시락, 그 안에는 오병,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었는데요. 아이 도시락이니까 얼마나 크겠습니까? 저 같으면 한 입이면 들어갈 수 있는 분량이겠죠. 이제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생각하는 이 아이의 시선은요, 안타까움과 후회와 여러 가지로 번민이 가득한, 괜히 줬다, 저건 내가 먹었을걸, 줬더니 내가 얼마나 지금 비참해지는가, 그와 같은 것을 생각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와 같은 그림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이 가서 주라. 근데 현실 속에서 그들이 찾을 수 있는 유일한 음식은 무엇이란 말입니까? 바로 도시락 하나. 그 도시락은 어른 도시락이 아니라 어떤 도시락이라고요? 어린아이가 본인이 먹고 싶어서 준비했던 오병이어. 큰 거 아닙니다. 이만한 떡이 아니고 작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현실적으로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탁을 받고 어떻게 했을까요? 아멘! 아멘! 그리고 주먹 불끈 쥐고 나갔는데 나가면서 뭐가 옵니까? 후회가 오는 거예요. 왜? 괜히 아멘 했다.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판단이 되지 않거든요. 상식적으로 계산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손에 든 거는 오병이어밖에 없는데 어떻게 앉아서 있는 5,000명의 장정들, 아이와 여자를 합하면 2만 명이 되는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단 말인가? 도무지 불가능하다.
그러면서 아멘은 했지, 뭔가는 해야 되겠는데 할 수 있는 실력은 없고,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우리 성도님들이 가진 실존적인 한계로 느끼는 그런 갈등인 거죠. 부르심은 받았는데 그 부르심에 응하자니 실력이 부족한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할 수 없는 거예요. 그와 같은 갈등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바로 이 자리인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은 자리에 여러분은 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뭐랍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 중에 목사님, 세 가지는 다 몰라도 한 가지는 저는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손을 이거 들지 마음으로 드십시오. 저도 배웠는데요. 이 중에 보니까 한 26명은 든 것 같습니다. <laughs> 들으셨죠? 여러분, 대단한 것입니다. 저를 보니까 한 가지도 쉬운 게 없더라고요. 어느 하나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기뻐하는 순간보다 이마를 찌푸리는 순간 더 많습니다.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저는요, 뭔가는 보다 보면요, 기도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재밌게 빠져들더라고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채널 넘기는 재미가 더 좋습니까? 아니면 기도하는 재미가 더 좋습니까? 아마 전자일 거예요. 후자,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하라. 목사님, 웃기지 마십시오. 지금 눈만 뜨면요, 짜증날 일이 많습니다. 감사할 것 찾을래야 한두 가지 찾기가 너무 쉽지 않아요. 어떻게 감사한단 말입니까? 현실입니다. 이게 쉽지 않다는 거죠. 본문 말씀처럼 아무리 열심히 하고 싶어도 안 되는 현실이 바로 여러분과 제게도 주어진다는 거죠. 감사는 아무나 합니까? 감사는 아무나 못해요. 어떤 사람이 합니까? 우리 본문이 어떻게 전개되느냐, 본문의 갈등이 어떻게 해결되느냐를 보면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본문 보니까 제자들의 손에 들려진 한 개를 상징하는 오병이어가 제자들의 손에 있을 때는 절대적인 한계의 상징이지만, 그러나 그 오병이어가 예수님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요청받습니다. 가져오너라. 여기로 가져오너라. 그때 제자들이 어떻습니까? 에이, 예수님께 맡긴다고 이게 뭐 해결됩니까? 그렇게 하고 손에 옮겨졌다면 이야기의 결론은 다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요청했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그 한 개의 상징을 예수님의 손에 덥석 맡겨드렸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아무 말씀 하지 않으시고 그 한계를 상징하는 절대적인 인간의 불가능을 상징하는 오병이어 작은 도시락을 들더니 축사하시사, 새 번역에 보니까 축사란 이야기를 감사하사 이렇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들자마자 한 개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서 감사했을 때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론 다 아시죠? 다 아시지 않습니까? 5,000명이 먹고도 몇 바구니 더 거뒀다고요? 예, 이 세 줄. 몇 바구니입니까?
예, 모르시는군요. <laughs> 이 두 줄 몇 바구니 더 거뒀습니까? 예, 12바구니. 아는 줄 압니다. <laughs> 다 알 겁니다. 12바구니입니다. 5,000명이 먹은 것도 기적이지만, 그러나 먹고도 12바구니 더 남긴 게 더 기적입니다. 뭘 의미합니까? 우리 절대적인 인간의 한계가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 안에 들어갈 때 그 한계는 뭐로 변합니까? 무한한 풍성함으로 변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목사님 안 됩니다. 기뻐할 수도 없고 기도할 수도 없고 감사할 수도 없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100점짜리 정답을 말씀했는데 정답이면서 또한 아닙니다. 정답은 안 되는 그 현실을, 오병이어를 예수님의 손에 덥석 맡겨드리는 곳까지 나가는 게 정답입니다. 맡겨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간의 실존적인 한계를 높이 드시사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기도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주여 은혜 주시옵소서. 그리고 뗐는데 그 한계가 떼면 뗄수록 한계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은혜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앞에 나는 한 개밖에 드린 거 없는데 예수님 앞에 절망만 맡겨드렸는데 그 절망이 다시 한번 들어올 때는 절망으로 돌려오지 않고 오히려 은혜와 감사와 행복으로 돌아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맛 때문에 예수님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힘들수록 더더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감사가 없는 게 아니고 여러분에게는 문제되는 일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 순간이 부족한 것뿐입니다. 맡기십시오. 내 힘으로 안 되는 것 정상입니다. 안 될 때 예수님의 손에 맡기십시오. 맡길 때 주님께서 그것을 번쩍 드시고 축복하며 다시 돌려줄 때는 그것이 내가 맡긴 오병이어의 한계가 아니라 5,000명이 먹고도 12바구니 더 거두는 넉넉한 감사와 행복의 간증으로 여러분의 인생에 증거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 되는 게 아니고 믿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고, 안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께서 한계를 온전히 주님 손 앞에 맡기지 않으니까 안 되는 겁니다. 안 된다 불평하지 마시고 맡기지 못함을 애통해 하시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맡겨드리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새벽으로부터 밤중까지 말씀 앞에 집중하고 더욱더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의 졸린 마음을 두드려가며 깨어 있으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분에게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을 통해서 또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퍼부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